안녕하세요. <mileleben> 네. 아이고 네. 공부야. 네. 예. 아, 네. 네, 아, 아니야 염색 그그제 마음대로 할게요. 네네. 약간 화려하거나 여러 가지 플러스 그 상관없는 거고. 네, 전 괜찮아요. 좋아요. 네. 알겠습니다. 그럼 제가 제 마음대로 한번 할게요. 네. 처음 모델의 상태는 탈색을 총 다섯 번 정도 했다고 하고요. 6 개월 전에 뿌리 탈색을 하지 않은 그냥 염색으로만 뿌리를 맞췄다고 합니다. 그 상태에서 또 1, 2cm가량의 버즈모가 자라는 상태였어요. 새로 자라난 부분부터 염색으로 통합시켜 놓은 부분까지 탈색을 진행했고요. 판넬이 겹치면서 약이 뭉쳐 안쪽이 더 밝게 얼룩지는 걸 방치하기 위해서 호일을 덧대어 주었어요. 아트크래프트콘 폼펜콘 고울이 크랍 폼벤 창탐폼 랩펜 크루선탐폼 하이 갑 창탐폼 콘 고울이 크랍 추앙니 폼 리아 파싸타이 남막 러이 투콘 와이커이 두 폼탐 클립 파싸타이 간나 크랍 타 투콘 양루아 클립 나 폼짜탐 클립 아라이 거 고드라이 고땀 100 고드라딩 레오 라오 마초 간 나이 빈나간나 크랍 안녕